안녕하세요. 바쁜 현대인을 위한 실용독서 칠 분 핵심 요약 소개의 길잡이 겉보입니다. 칠 분간 책의 엑기스만 쩍쩍 뽑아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책은 보수적인 투자자는 마음이 편하다, 필립피셔 지음입니다. 그럼 빠르게 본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사업을 하든 성공의 열쇠는 성실함, 독창성, 근면함이 원칙이다. 그렇죠. 어떤 일이든 꾸준히 하는 게 힘들어서 그렇지 꾸준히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그 결실 자체가 나에게 돌아온다라는 그 원칙을 아주 심플하게 설명을 하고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일. 보수적인 투자란 최소한의 리스크로 자신이 갖고 있는 자산의 구매력을 가장 잘 지키는, 즉 유지하는 것이다. 성장주, 필립 피셔는 성장주의 아버지입니다. 근데 그런 성장주의 아버지조차도 최소한의 리스크로 자신이 갖고 있는 자산의 구매력을 가장 잘 지키는 것이 보수적인 투자의 원칙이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원금을 지키는 게 투자에서는 가장 중요한 원칙 중에 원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보수적으로 투자한다는 것은 보수적인 투자가 무엇인지 이해하고 있으며 또한 자신이 하고자 하는 투자의 동인이 사실에 근거해 판단할 때 보수적인 투자인지의 여부를 올바르게 결정할 수 있는 일련의 검증 절차를 따라 행동하는 것이다. 약간 문장이 길어서 복잡할 수도 있는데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면 내 앎의 범위 내에 머무르면서 내 앎의 범위 내에서 그냥 무작정 그냥 투자하지 말고 체계적인 체계를 갖춰가지고 투자를 하라라는 것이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어떤 회사든 성장하거나 뒤처진다. 더 나은 방향으로 성장하는 것만이 기업으로 하여금 더 나빠지는 것을 막아준다. 정상으로 올라가는데 실패한 기업은 어떤 과정을 거치든 내리막길을 걷게 됨. 요거는 겉보의 주식투자 해설서 블로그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요. 사실 투자자들은 이피에스의 상승보다는 퍼의 상승분에 조금 더 민감하게 반응하고 그 변화율이 훨씬 높다라는 거를 제가 블로그를 통해 가지고 사실적으로 데이터를 이용해서 설명을 드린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필립 피셔가 이렇게 두 문장으로 간단하게 요약해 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 회사는 이피에스, 어, 주당 순이익 자체가 계속 증가하면서 기업 심리 자체, 퍼, 퍼 자체가 같이 올라줘야지 주가가 상승하면서 계속적으로 괜찮은 방향으로 나지, 이피에스가 정체돼 있거나 뭐 이피에스가 만약에 떨어진다, 주당 순이익 자체가 떨어진다라고 하면 퍼 자체도 당연히 좋아질 요소는 없겠죠. 대부분 내려갈 겁니다. 그렇다 보면 주가는 내려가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작전주나 뭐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 좀 별개의 얘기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기업들은 실적 기반으로 어쨌든 성장을 해야지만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부연 설명으로 드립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보수적인 투자에 적합한 규모와 특징 기업입니다. 투자 대상 기업을 한정시켜 놨죠. 일. 기업 활동. 이. 인적 요소의 우수성. 삼. 수익성을 위한 고유의 특성. 사. 증권가의 평가와 주가로 구분을 지어놨습니다. 일. 기업 활동 같은 경우에는 쉽게 설명드려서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인적 요소의 우수성 같은 경우에는 기업을 구성하고 있는 거는 대부분의 사람이잖아요. 사람과 시스템이기 때문에 결국 그 안에서 사람이 어떻게 활동하는가에 따라서 기업의 체질이라든가 실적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러한 인적 요소의 우수성을 한번 봐줘야 된다라는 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 수익성을 위한 고유의 특성 같은 경우에는 기업의 경제적 해자로 보시면은 조금 이해가 쉬울 것 같고요. 사. 증권가의 평가와 주가 같은 경우에는 주식이라는 것이 당연히 실적 기반이긴 하지만 실적만으로 움직이지 않는 사람의 심리가 부합되는 요소고, 이 심리 같은 경우에는 증권가의 평가에 따라 가지고 요동을 치기 때문에 이런 심리적인 요소를 증권가의 평가와 주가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보수적인 투자에 적합한 규모의 특징 기업들에 대해서 한 번 더 세부적으로 항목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낮은 생산 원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해당 업종에서 생산 원가가 가장 낮거나 경쟁 업체만큼 낮은 생산 원가를 가져야 함. 매출 총이익 확보율이, 손익분기점에 대한 여유, 업종 평균보다 높은 오피엠, 영업이익 마진으로 보시면 됩니다. 필요자금의 전부 혹은 중요 부분을 내부적으로 조달 가능. 그러나 경기 활황기에는 생산 원가가 높고 리스크가 큰 한계 기업들의 이익 증가율이 훨씬 큼. 이 부분은 어, 우량주보다 비우량주가 훨씬 주가 자체가 빠르고 이제 변동성이 높게 갈 경우가 있는데 밑에 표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 중심의 입장에 서서 고객의 수요와 기후 변화를 읽고 그 변화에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는 행동을 즉시 취할 것. 계속해서 새로운 제품들을 내놓아야 함. 고인물은 결국 썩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아까 위에서 말씀드린 경기 활황기에 생산 원가가 높고 리스크가 큰 한계 기업들의 이익 증가율이 훨씬 크다라는 거를 간략한 표로 표기를 해놓았습니다. 사실 생산 원가가 높다라는 거는 그만큼 생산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비우량 기업이라는 거고요. 생산 원가가 낮다라는 거는 그만큼 생산 활성도라든가 생산 효율성이 높기 때문에 더 우량한 기업이라는 거겠죠. 그러면은 그냥 평상시에 뭐 평상시나 환경이 안 좋을 때 판매가가 똑같이 십이라고 하면은 생산 원가가 당연히 낮은 기업이 더 높은 이익을 보입니다. 그런데 경기 호황이 됐습니다. 표에서 보다시피 판매가가 이씩 같이 증가했습니다. 그러면 생산 원가가 높았던 기업은 이익이 일에서 삼으로 증가하고요. 생산 원가가 낮았던 더 우량 기업은 사에서 육으로 상승합니다.
어라? 근데 여기서 이상한 부분이 발생되죠. 바로 이 부분 때문에 비우량 기업이 경기 활황기에는 조금 더 이익 증가율이 높아가지고 주가 자체가 빠르고 높게 가는 경우가 만들어지는 건데요. 생산 원가가 높았던 기업이 이익률 증가율은 삼백 퍼센트, 일에서 삼으로 삼백 퍼센트가 증가한 반면 생산 원가가 낮았던 우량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익이 사에서 육으로 증가하면서 백오십 퍼센트 증감률에 보였, 증감률을 보였습니다. 결국에는 생산 원가가 더 높았던 비우량 기업이 경기 호황에 따라 가지고 판매가가 올라가면서 이익 증가율은 더 높게 나타난 거죠. 그럼 투자자들은 또 여기에 막 열광하는 거죠. 와, 씨, 저 좋은 기업이면 뭐하냐? 백오십 퍼센트밖에 상승 안 했는데 이, 이거는 삼백 퍼센트나 상승했잖아. 그러니까 막 여기에 앞으로도 고성장할 거라고 믿고 여기에 자금을 쏟아붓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더 가파르게 올라가는 거고요. 이익 증가율보다. 그런 순간을 사실 포착해가지고 turnaround 기업을 잡는 것도 높은 수익률을 보인다고 피터 린치 책에서 한번 소개드린 적이 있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그런데 지금 이렇게 빨리 하고 좀 짚고 넘어가다 보니까 칠 분이 어느덧 훌쩍 넘어갔는데 오늘도 요거를 다 마무리를 못 하겠네요. 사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책의 내용이 굉장히 요약한 내용이 좀 많습니다. 중요 내용들이 많아가지고 보다시피 뒤에 내용도 한참 실리긴 했는데요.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뭐 컨텐츠의 특성상 그러면 칠 분 내에 요약하는 걸로 했으니까 이렇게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요. 이 컨텐츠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내용이라든가 뭐 서비스에 대해서 문의 주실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 문의 주시고요. 해당 부분에 대해서 뭐 요청이 좀 많다라고 하면은 부족했던 부분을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실용 독서 시간 잘 이용해서 자기개발에 유용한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